반갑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. 우리 시험 대비하고 온다고 해서 좀 많이 잊어버렸을 건데, 뭐 이 무게중심이 앞에 거랑 좀 연관도 있지만 그래도 딱 오늘 수업만 잘 들어도 또 문제 풀 수 있으니까 집중 잘 해보세요. 자, 무게중심 배우겠습니다. 그 쌤이 예전에 외심 내심 할 때 삼각형에는 5가지 심이 있다라고 했었는데 기억나요? 기억나 진짜? 안 나? 어떤 게 있냐면 외심, 내심, 무게중심, 그 다음에 수심, 방심. 방심하면 기억날 것 같은데, 방심은 우리 이건 안 배워요. 근데 수심은 고등학교 가서 이제 배우긴 합니다. 어쨌든 그 중에서 외심, 내심은 우리가 배웠던 거고, 이제 여기 세 번째로 무게중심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. 무게중심은 말 그대로 그냥 진짜 무게의 중심인 거야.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무게중심 배우잖아? 그럼 삼각형이 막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는데 이 무게중심을 찾을 수가 있어. 어? 그럼 거기에 딱 손대고 있으면 걔는 안 쓰러지는 거야. 삼각형이, 이런 삼각형이더라도. 그리고 이제 요걸 통해서 나중에 사각형에다가 또 응용도 시킬 수 있어요. 근데 뭐 사각형의 무게중심 이런 건 배우지는 않는 건데 선생님이 살짝 언급은 해드리겠습니다. 알겠죠? 네, 그런 무게중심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게중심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, 야, 이거 내가 기대해봐도 되나? <laughs> 외심을 어떻게 찾았는지 기억해? 외심이 누구의 교점이었지? 한번 좀 기대해 볼게요. 세변을 흔히 이용하는 교점.
왜죠?
외접원의 중심은 맞아. 근데 찾는 방법. 세변의 이등분선의 교점. 그렇지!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. 그 다음에 내심은 기억나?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. 떠올리셔야 돼요. 이제 여러분 나중에 시험 볼 거니까. 이제 그것처럼 무게중심도 어떻게 찾는지 쌤이 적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이 바로 무게중심이 됩니다. 세 무엇의 교점이라고요? 중선. 삼각형에는 중선이 3개가 있는데, 뭐, 야, 중선 너네 말 들어봤니? 처음 듣잖아, 그치? 그래서 쌤이 중선이 뭔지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중선이라는 애는요, 어려운 거 아니에요. 한 꼭지점과 대변이라는 건 그 꼭지점에 마주보는 변을 얘기를 합니다. 그 마주보는 변의 중점에 이은 선분을 갖다가 무엇이라고 해준다? 중선이라고 해준다. 그러니까 중선만 한번 살짝 나타내보면 여기 있는 어떤 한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대변이 이거죠. 여기 있는 요 변의 중점에 이은 이 선이 뭐가 된다? 중선이 된다. 그럼 여러분들 이 삼각형에서는 중선을 갖다 몇 개 그을 수 있을까? 세 개를 그을 수 있겠지. 꼭지점 세 개니까. 그 세 개의 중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이 바로 무게중심이다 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 그래서 그 중선의 교점을 이제부터 그어보고 찾아보고 걔가 이제 어떤 특징을 갖는지 알아볼 건데, 특징이라고 해봤자 하나밖에 없어요. <laughs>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도 쓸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. 쌤이 일단 그 삼각형을 조금 그려볼게요. A, B, C 그렸습니다. 자, 무게중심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A점에서 중선 그으면 되잖아. 그치? 그럼 여기 있는 변의 중점에다가 그으면 돼. 자, 요 정도 중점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까? 자, 맞니? 대충 맞아 보이죠? A랑 C의 중점 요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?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얘랑 얘랑 중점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에 중점 한 요 정도로 봐줄 수 있겠니? 그지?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그어주면은 얘네가 다 어떤 점에서 만납니까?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 볼 수 있어요. 알겠지? 여기를 D, E, F라고 잡을게요. 중점들을. 됐지? 자, 이때 여기에 있는 이 점을 무슨 점이라고 한다? 무게중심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자, 무게중심은 문자로 보통 이제 뭘 써주게 되냐면 G라고 많이 써줘요. 아시겠어요? 자, 세 중선의 교점이 바로 무게중심인데, 쌤이 방금 성질이 몇 가지밖에 없다라고 했니? 큰 게는 한 가지밖에 없어. 이건 뭐 거의 맨날 이거밖에 안 씁니다. 자, 뭐냐면 보세요. 한 중선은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항상 2대 1로 쪼개집니다. 무조건 몇 대 몇이라고? 2대 1. 그럼 중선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잖아. 당연히 긴 쪽이 2가 되겠지, 그치? 꼭지점으로부터 여기가 몇 대 몇인 걸까?
2대
요것도 몇 대 몇인 걸까?
2대
그래서 무게중심 하면은 항상 2대 1을 떠올리세요. 무게중심은 중선을 2대 1로 나눠준다라는 얘기야. 왜 그런지 궁금하죠? 궁금하지 않니? <laughs> 자, 에이, 궁금하잖아. 한 번만 유도해 볼게요. 알겠죠? 한 번만. 한 번만 하자. 한 번만. 자, 너네 잘 하는 거야. 그 중점 연결 정리라고 여러분들 이제 배웠던 게 있는데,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자, 오래돼가지고. 어쨌든 보세요. 여기 중선 긋고 중선 긋잖아. 이렇게 그을 거 아니야, 그치? 그때 요걸 기준으로 여기가 몇 대 몇이다 라는 걸 우리가 밝혀볼 거야. 2대 1이라는 거 밝혀볼 거야. 자, 이때 쌤이 선을 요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그럼 너네 요 변의 중점과 요 변의 중점을 그은 선이 노란색 선 아니야. 이때 이 노란색 선이 가지는 특징이 있었는데 이거랑 이거랑 무엇하다라고 배웠었니? 그렇지. 오, 기억 잘하네. 평행하다라고 배웠고 요 길이의 몇 배가 여기 있는 길이가 된다. 2배. 알겠지? 봐봐. 빠빠라빠빠. 1대 몇이에요? 그럼 여기도 몇 대 몇일까? 1대 2니까 요거랑 요게 2배 찬 거야. 알겠지? 요 길이가 3이라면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? 6인 거지. 오케이? 자, 어쨌든 요 놈과 요 놈의 길이의 비가 지금 1대 2거든? 1대 2? 이때 여러분들 여기 모래시계 한번 봐주세요. 요런 도형. 자, 이 위에 있는 요 놈과 요 놈이 닮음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? 있지? 지금 평행하다라고 했잖아, 그치? 닮음 맞아? 그럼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니 지금? 1대 2야. 그죠? 그러면 여기 대응되는 요 변과 요 변의 길이의 비도 몇 대 몇이 돼야 되는 거야? 1대 2가 돼야 되는 거야. 이해하시겠어요? 당연히 여기도 몇 대 몇이 되는 거야? 1대 2가 되는 거야. 근데 이거 아까 무게중심이라고 했었죠, 그쵸? 중선의 교점. 중선 몇 개의 교점? 3개의 교점. 자, 쌤이 지금 비록 2개밖에 안 그었지만 세 중선은 한 점에서 만납니다. 알겠죠? 이거를 밝힐 수도 있는데 굳이 의미는 없으니까 안 할 거고요. 궁금하면 나중에 쌤한테 물어봐봐. 알겠죠? 오케이. 그렇게 해서 무게중심 하면 2대 1이다 라는 거 바로 생각해서 문제 한번 나중에 풀어보겠습니다. 이해하셨나요? 무슨 얘기인지? 그럼 요 개념에 대해서 간단한 문제 몇 개만 한번 좀 풀어볼게요. 풀기 전에 잠깐만 <laughs> 여러분들 교재에도 있지만 그거 잠깐 언급 한 번만 해보고 갈게요. 이제는 점을 갖다가 세 개를 배웠잖아. 외심, 내심, 무게중심. 근데 그 세 개의 점이 이등변 삼각형에서는, 요건 잠깐만 보고 갈게요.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꼭지각의 이등분선, 여기 선상에 외심, 내심, 무게중심이 다 있습니다. 알겠죠? 오케이? 꼭지각의 이등분선 상에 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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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다? 외심, 내심, 무게중심이 다 있습니다. 일치하지는 않지만. 오케이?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뭐 제일 이쁘게 생긴 삼각형. 정삼각형은 어떻게 될까? 얘는?
좀 느낌이 오나요? 외심, 내심, 무게중심이 어떨까?
다 같아요.
오, 맞아. 일치해. 알겠지? 그래서 이거 가지고 나중에 문제 응용을 하니까 알고 있으세요. 정삼각형은 외심, 내심, 무게중심이 다 일치한다라는 거. 됐죠? 자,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. 두 문제만 한번 좀 풀어보고 뒤로 또 다른 개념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 하는 개념 꽤 괜찮아요. 할만해요. 자, 보세요. 일단은 요 삼각형 해놓고 쌤 점 아무것도 안 적었는데 <laughs> 여기가 무게중심이라고 알려준다면 이제 이렇게 문제 푸시면 됩니다. 얘들아, 이게 무게중심이면 여기 몇 대 몇으로 나뉘어지죠? 그럼 2대 1이면 요 x는 얼마 돼야 되겠니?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몇 대 몇? 2대 1인 거야. 그러면 8이랑 y가 얼마일까? 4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리고 여러분 당연히 알아야 될 게 여기 무게중심이면 요게 중선이라는 의미야. 무게중심을 지나면 중선이에요. 그럼 중선이라는 건 아까 대변에 무엇을 이은 선분이었지? 중점을 이은 선이니까 이거랑 이거 길이도 어떨까? 같다라는 걸 너무 당연히 알고 가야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31번 보겠습니다. 요건 조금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힌트 주어진 것부터 한번 봅시다. 일단 삼각형 ABC가 있고요. 여기가 무게중심이래. 무게중심이면 이거 중선, 얘도 중선인 거야. 방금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 D라는 점이 BC의 중심이에요. 오케이? M이라는 점은 AC의 중심이에요. AC의 중심. 자, 먼저 X값부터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. X값은 좀 찾기 쉬워. 여기 무게중심이면 중선을 몇 대 몇으로 나눠줘요? 2대 1이니까 8이니까 X값은 4라고 바로 구해낼 수 있지? 자, 요거까지는 분위기 괜찮아. 근데 Y값을 어떻게 구할 거냐? Y값은 여기가 이제 중점이라는 걸 이용을 해도 되고, 자, 한데 여기 보면, 아, 중점을 이용을 해야 되겠구나. 여기 봐봐, 얘들아. 이 길이 모르지. 근데 잘 봐. 요 길이를 쌤이 A라고 하면 요 길이도 얼마예요? A가 되고 MC 길이가 얼마야, 그러면?
2A
그럼 여기도 얼마니?
2A
2A야. 아까 쌤이 M이 중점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여러분 여기 삼각형에 이제 집중해 주세요. 요 삼각형. 보여요? 여기? 보이니? 여기에서 보면 여기 몇 대 몇이야?
1 2대 1.
2대 1이지. 그지? 근데 여기도 몇 대 몇이야?
2대
2대 1이야. 그럼 이거랑 이거 평행한 거야, 지금.
알겠죠? 오케이? 아니면 이 거꾸로 봐도 된다. 거꾸로. 거꾸로 봐도 돼. 자, 어쨌든 평행하니까 이게 닮음이라는 거고, 됐지? 닮음이라는 거고, 여기 몇 대 몇은 이라고 쓸 수 있을까? 2대 얼마? 3. 동해? 2대 3은 X 대 Y라고 할 수 있겠지. 받아들여져요? 그래서 식을 써봅니다. 2대 얼마? 3은 X 대 Y인데 X가 아까 얼마 나왔어요? 4 나왔으니까 이거 뭐 그냥 전항 2배 한 거니까 후항도 2배해서 Y는 얼마? 6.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해서 지금은 이제 쌤이 이걸로 풀었는데 얘들아 정말 잠깐만 요렇게도 풀 수 있어. 봐봐. 대충 한번 얘기해 볼게. 아, 이건 너무 너무 안 돼. 중점 이거 중점이지. 얘도 중점이거든? 그럼 너네 이것만 봐봐. 이것만 보면 요거 몇 대 몇이야? 1대 2야, 1대 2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근데 아까 여기 4 나왔잖아. 여기 전체가 12거든 지금. 그럼 여기 얼마야? 요렇게 푸셔도 돼요. 다양하게 갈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냥 무조건 한 방향만 가면 안 돼. 이렇게 풀릴 때도 있고 어떤 문제에서는 이렇게 풀릴 때도 있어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알고 접근해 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정리합시다. 자, 143번부터 볼 건데 어때요? 좀 어렵나요? 할만해? 오케이. 자, 계속 가봅니다. 그림만 그려놨고, 자, 지금 보면은 설명을 할게요. 이 그림에 대해서. 뭐 너무 되게 기본적인 그림인데, ABC가 있어요. 여기에 무게중심을 G라고 합니다. 근데 요번에 GBC라는 삼각형, 밑에 조그만한 요 삼각형 있죠? 여기에 무게중심을 G'이라고 한대. 이때 이 보라색 길이 보이죠? G, G' 길이를 구해볼 거야. 별거 아니야. 자, 일단 이거부터 구하자. 얘가 이 큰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니까 요 길이부터 구할 수 있죠. 이게 9니까 여기랑 여기가 몇 대 몇이 될까? 2대 1이 될 거고, 그러면 당연히 GD 길이는 9에서 3분의 1을 차지할 거죠? 그럼 얘는 길이가 얼마입니까? 3이 되겠지. 거기에다가 이제 보라색 길이를 구할 거야. 얘가 지금 3 나왔으니까. 여기가 무게중심이니까 이게 2대 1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답 바로 쓴다. G, G prime 길이는 얼마일까요?
2가 되겠지, 2. 그제? 요렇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문제예요. 144번. 아까 그 예제 문제로 풀었던 거랑 좀 비슷한 형태이긴 한데요. 여기 또 보라색 길이를 구하고 여기 무게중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걸 어떻게 구해 갈 거냐면, 자, 보시면요. 여러분들 일단 얘가 무게중심이면 이 AD가 무슨 선이에요? 중선이에요, 중선. 그러면 이 D점이 중점이죠, 중점. 얘랑 얘랑 길이가 같아요. 여러분들 그 쌤이랑 저번에 이거 배웠을 건데, 한 변의 중점을 지나면서 요 밑에 있는 변과 평행한 선을 긋는다면 여기도 무슨 점이 된다라고 배웠어요? 중점이 된다라고 배웠어요. 알겠지? 이게 그때 쌤이 일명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라고 하면서 알려줬던 그 내용에서 들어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은근히 쓰이니까 알아두셔야 돼요. 알겠죠? 자, 중점에다가 요거 그었으니까 F가 누구의 중점이다? EC의 중점이다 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이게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거잖아. 그럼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한데 여기가 9면 BE는 얼마가 될까? 그렇지. BE는 18입니다. 선분 BE는 18. 그럼 뭐 끝났잖아. 여기 몇 대 몇이에요? 2대 1이니까 선분 GE는 얼마겠어요? 6. 요렇게 풀어낼 수 있겠지. 다음 문제 145번. 자, 뭔 그림인지 보겠어? 알 수 있겠니? 잘 봐. 이 원래 이제 전체 삼각형 ABC가 있고 여기 D라는 점에 그냥 여기 그냥 쑥 그어놨습니다. 그래서 요 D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따로따로 생각하는 거야. ABD의 무게중심이 G라고 하네요. 그럼 얘가 중선이겠지, 그치? 그 다음에 ADC의 무게중심이 G'이라고 합니다. 얘가 중선이겠죠? 이때 요 보라색 길이 구하래. GG'을. 야, 이건 어떻게 구하지? 일단 여러분들 보면요. 요 길이 얼마예요? 요 길이?
3,
3. 요 길이 얼마예요?
5,
그럼 이 전체 길이는 얼마입니까? 8. 요렇게 이제 구해지겠지, 그치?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몇 대 몇이에요?
2대 4,
그 다음에 여기도 몇 대 몇이에요?
2대 4,
그럼 당연히 이거 닮으면 되겠네. 그지? 그럼 이렇게 풀면 끝나. 몇 대 몇은 몇 대 몇이다.
2대 4,
2대 얼마? 3은 G, G prime 대 얼마다? 8이다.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네요. 이해하시겠어요? 자, 암산 바로 해도 될까요? 3GG prime이 16이니까 GG prime은 몇 분의 몇? 3분의 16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정리할게요.